타는 냄새가 난다. 기차를 타고 가을을 타고 타는 냄새가 난다. 기차를 타니 가을을 타니 타는 냄새에 눈물이 난다. 기차를 타면 가을을 타면 타는 냄새에 눈물 흘려도 괜찮다. 아, 가을이구나. 여기저기 타는 냄새로 진동하겠구나. 진동에 진동으로 마음이 흔들려 움직이고 냄새가 심하게 풍기 눈물의 연주가 시작되겠구나. 가을이로 가을이로 타는 냄새에 눈물의 연주에 아름답게 승화되어 살아있음에 살아갈 수 있음에 다시 사랑할 수 있는 날들이 있음에 지금은 비록 외롭고 쓸쓸하지만 아름답고 행복할 가을을 위하여 오늘의 가을 타는 냄새 눈물의 연주에 눈물 흘려도 괜찮다. 김관우 올림.
향기가 어려 잊을 수.